자, 이번에는 우리 Park Wan-gyu 씨의
아, 저기 의견이 하나 있는데요.
네네.
종신이 형께서 제 이름을 부르실 때 약간 중간을 띄어서 말씀하시는 게 어떤, 예, Park Wan-gyu.
네. 네. Park Wan-gyu. 제가 붙이니까 잠깐만 실수를 하더라고요. 밥완규라고.
예.
예.
차라리 박영규.
저는 예.
실제 요즘 다 박완규로 쓰고
차라리 박영규 씨라고 말해.
그래서 Park Wan-gyu 이렇게 또 하죠.
있어요, 많은 사람들이.
Park Wan-gyu.
예. 밥으로도 계속 들려요.
예.
알겠습니다. 한번 해보쇼. <laughs> 자, Park Wan-gyu 씨의 노래입니다. 네.
제 생애에서 가장 또 특별한 지인, 특별한 사람이라고 저를 지목해 준 것에 대해서 뭐 더 이상 뭘 말하겠습니까? 너무 감사하고 고맙고 대견하고.
최대한 형이 이 노래를 부를 때 어떤 느낌이었는지 생각을 하고 아마 크게 편곡이 틀리진 않겠죠. 원곡하고 클래식적인 요소를 가미시킨 classical 락 스타일로 했습니다.
가슴 깊이 묻어도 바람 한 점에 떨어지는 저 꽃잎처럼 그 이름만 들어도 눈물이 나. 돌아갈 수 있을까? 날 기다리던 그곳으로 그 기억 속에 내 맘속에 새겨진 슬픈 얼굴. 커다란 울음으로도 그리움을 달랠 수 없어. 불러보고 또 불러봐도 닿지 않는 저 먼 곳에 빈 메아리 되돌아오면 다 잊으라고 말하지만 나 죽어 다시 태어나도 잊을 수 없는 사랑.
역시 잘 어울릴 줄 알았어.
에이, 좋다. Hey, father. Hey, father, mother. 에이.
최고다, 최고. 잘했어.
노래 어떤 한 문구가 두 사람의 우정을 또.
무엇보다 노래하실 때 중간에 이제 마지막 소절에 Kim Kyung-ho 씨를 바라보시는 게 왜 그게 이렇게 뭉클한지 모르겠어요.
네.
자기도 나도 그랬어요.
네, 찡했어요.
형 앞에서 형 노래를 처음으로 이렇게 다 불러봤어요. 좀 쑥스럽네요.
아, 쑥스러워.
예.
참 완규가 가장 자랑스럽게 생각이 드는 부분이 자기만의 보이스 컬러가 있다는 거예요. 이 노래는 완규 노래인 것 같아요.
일단 목소리 자체가 어떤 노래를 부르셔도 좀 슬퍼지게 만드시는 <laughs> 마력이 있으신 것 같아요.
아, 나는 Park Wan-gyu라는 사람이 노래를 잘하든 못하든 어떤 그 뜻을 전달하고 느낌을 전달하는 면에서는 올킬할 수 있는 가수다라는 생각하고요.
사람들에게 익숙하지 않은 곡이라, 그리고 계속해서 좀 어떤 발라드를 지난번에도 발라드를 하셨기 때문에 좀 무리수가 아닌가, 너무 선배를 생각하는 <laughs> 그런 마음 때문에 자신을 버리는 게 아닌가.